상인아, 나 지금 통화 녹음 한 번만 해볼게. 이게 OS가 업데이트 돼가지고 통화 녹음 되는 게 생겼거든? 해볼게.
이 통화가 녹음됩니다.
아, 요렇게 나온다고?
아, 이 통화가 녹음됩니다 나오네. 아, 근데 이거 좀 그러면은 약간 삼성폰이랑 너무 경쟁력이 없는데?
너 별론데, 그러면? 응.
삼성폰.
알아서 녹음되잖아, 그지?
예, 예. 이 통화는 녹음됩니다부터 딱딱해질 것 같아.
어, 너무 별론데? 그럼 저기네. 그냥 이거를 할 바에는 에이닷을 쓰겠다, 그치?
그쵸, 그쵸.
응. 어, 너무 후진데?
이 통화는 더 이상 녹음되지 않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그냥 에이닷 쓰세요, 여러분.
서울리안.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새로운 스마트폰이 출시될 때마다 제조사도 바꾸고 OS도 바꿔가면서 다양한 제품을 쓰고 있지만 제가 T전화만큼은 스팸과 광고 차단을 위해서라도 꼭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T전화가 새롭게 에이닷 전화로 재탄생하게 됐습니다. 저는 SKT를 오래 사용하고 있지만 아니라고 하더라도 안드로이드 사용자라면 통신사 상관없이 누구나, 심지어 알뜰폰 사용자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보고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안드로이드를 기준으로 사용 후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들이 가능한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아이폰 유저분들이 에이닷을 많이 쓰게 된 계기가 아마 통화 녹음 때문인 경우가 많을 것 같은데요. 이제는 이 녹음된 통화 내용을 요약하는 것뿐만 아니라 요약한 내용을 바탕으로 AI를 통해서 다음 액션을 제안해주는 단계까지 나아가게 됐습니다. 아주 간단한 사례로 친구와 이번 주말 약속을 잡는 간단한 통화를 마치고 나면 대화를 짧게 요약해서 보여주고 AI 제안을 통해서 대화 중에 확정되었던 일정을 등록하거나 대략적인 장소에 대한 언급이 있다면 그 장소 주변으로 맛집을 검색해 볼 수 있게 바로 연결해줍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저는 이동 중에 급하게 업무 관련 미팅 일정에 대한 통화를 하거나 아니면 라이브 방송 일정에 대한 논의를 할 때도 많거든요. 그럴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사무실에 돌아와서 에이닷을 열어보는 것만으로도 원하는 정보만 바로 확인하면서 일정을 등록할 수 있고 또 필요하다면 다음 액션까지도 이어서 할 수 있어요. 저는 이 기능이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라고 볼 수 있으면서도 그래서 가장 강력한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 팁이라면 통화 요약이 월에 30건만 제공이 되거든요. 그런데 에이닷 출첵을 하면 120건을 더 채워서 주니까 이거 꼭 하세요. 저는 통화 요약을 모든 통화로 설정해서 쓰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사용해보면서 가장 소름 돋았던 기능은 AI 추천 정보예요. 기본적으로 상대방과 6개월간 통화한 횟수, 마지막 통화는 언제 했고, 평균 통화 시간은 얼마인지 등등 상대방과의 통화 통계를 전화를 발신하는 화면에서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근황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연락처 상세 화면에서는 지난 통화에서 어떤 대화들을 나눴는지 통화에 대한 요약 정보를 제공하는데 이게 상당히 유용합니다. 대화하면서 자연스럽게 마지막 통화 시점에 대한 이야기와 또 그때 나왔던 주제에 대한 화두를 꺼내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에게 내가 당신을 상당히 신경 쓰고 있고 당신이 나에게 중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특히 저는 업무 때문에 오랜만에 연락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럴 때 지난 일에 대한 간단한 소회도 이야기하고 그때의 간단한 감상을 이야기하면서 대화를 시작하기에 아주 유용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특히 좋아하는 기능이 있어요. 저는 의외로 모르는 번호의 전화를 받을 일이 진짜 많거든요. 그렇다고 이게 뭐 스팸 전화나 이런 건 아닌데 워낙 퀵도 많이 받아야 되고 업무 관련된 논의도 여러 사람들과 통화할 일이 많다 보니까 모르는 번호지만 그래도 중요한 전화가 꽤 많거든요. 그런데 이걸 AI 예측을 통해서 제가 저장한 적이 없더라도 과거에 통화했던 내용을 분석해서 발신자에 대한 예측을 보여줍니다. 제가 제일 많이 받는 전화 중에 하나가 택배 관련된 전화거든요. 그렇다고 우리가 택배 회사별로 배달하시는 분의 번호를 저장해두는 사람은 정말 없잖아요. 그런데 에이닷은 제가 저장하지 않은 번호라고 할지라도 기존의 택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던 통화 내용을 기반으로 다시 전화가 왔을 때 이 발신자가 택배 관련 전화라는 것을 예측해서 같이 보여주는 거죠. 막연하게 모르는 번호의 전화를 받을 때는 아무래도 긴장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어떤 용건이겠구나 알고 받을 수 있어서 저는 좋았습니다. 택배뿐만 아니라 업무 관련해서도 일일이 저장하지 않은 담당자분들의 전화를 받을 때 정말 편하더라고요. 기존에 T전화를 쓰는 이유였던 스팸, 피싱, 그리고 불필요한 광고 발신자 정보는 여전히 가장 유용한 기능입니다. 이거야말로 사실 근본 기능이라고 볼 수 있죠. 보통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면 혹시나 중요한 전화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일하다가 잠깐 나와서 전화를 받곤 하는데요. 그럴 때 아무 의미 없는 스팸이나 광고 전화면 정말 기운 빠지잖아요. 그런데 이게 AI 예측과 연계돼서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을 때를 생각해보면 상황이 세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모르는 번호가 스팸이나 광고라고 알려줘요. 그러면 수신 거부, 그리고 필요하다면 아예 차단 번호로 등록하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모르는 번호인데 과거 통화에서 택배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거나 혹은 같이 진행했던 업무에 대한 내용을 요약을 통해 예측을 해준다면 중요도에 따라 전화를 받거나 아니면 대신 문자로 용건을 이어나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모르는 번호인데 에이닷도 모르는 번호다. 그러면 광고나 스팸이 아니면서 완전히 처음 걸려오는 전화라는 이야기잖아요. 저의 경우는 거의 80% 이메일로만 업무 진행을 하다가 처음으로 유선 통화하는 담당자가 많았습니다. 이 경우에는 가급적 전화를 받으러 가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을 때 제가 해야 할 액션을 상단 부분 정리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신자 불명의 전화를 자신 있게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결국 이게 에이닷 전화의 근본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존 T124에서 제공하는 업체 정보가 이번에 에이닷 전화에서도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여기에서는 업체로 등록되어 있는 번호로 전화를 걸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등록되어 있는 상호명이 보이게 되고요. 이 업체로 전화를 걸었을 때 언제 통화 성공률이 가장 높은지도 알려줘요. 만약에 음식점이라고 하면 음식점에 대한 인기 순위와 재방문 정도, 그리고 방문한 고객의 연령과 성별 분포도 함께 알려주기 때문에 의사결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저는 통화 성공률이 좋은 시간을 보여줘서 예약할 때 좋더라고요. 우리가 시간이 나거나 심심할 때 보통 SNS를 하거나 아니면 유튜브로 영상을 보잖아요. 그런데 불과 며칠이 되지도 않았는데 요새는 종종 에이닷 전화 앱을 켜보게 돼요. 첫 번째 탭을 보면 에이닷 탭이 있는데요. 이게 마치 내 통화의 대시보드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이 시간쯤에 내가 누구랑 통화를 많이 했는지 알려주고 그 대화 상대랑 대화할 주제에 대한 팁도 알아서 보여줘요. 그리고 이전에 통화한 내용을 기반으로 장소를 찾거나 일정을 등록하는 것도 제안해주고요. 필요하다면 내가 어떤 액션이 필요할 것 같은지도 통화 내용을 기반으로 여러 개의 제안까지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심심할 때 한 번씩 에이닷 통화 앱을 눌러보면서 아, 이거 까먹었다 하기도 하고 또 연락을 안 하고 넘어갈 거 한 번 더 연락하게 되고 그렇더라고요. 한마디로 통화를 컨셉으로 현재 AI 기술 수준에서 우리가 편하고 유용하게 쓸만한 기능들을 한 곳에 아주 잘 모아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에이닷 전화 앱 서비스가 시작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저도 한 2주 정도밖에 써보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써보니까 실제로도 도움이 많이 돼서 오히려 길게 사용했으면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릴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마저 느껴질 정도였어요. 이건 앞으로 에이닷 전화로 더 많은 통화를 하고 또 같은 사람과도 여러 번 통화를 반복할수록 더 강력해질 것 같아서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됩니다. 이거 안 쓸 이유가 딱히 없죠. 지금 이런 비슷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가 뭐 하나하나 떼어서 보면 찾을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종합적으로 통화에 대한 모든 기능을 한자리에서 해결해 줄 수 있는 솔루션이 없잖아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력해질 앱인 것은 분명해 보이니까 기본으로 제공하는 통화 요약 30건에 에이닷 앱에 접속하면 제공하는 추가 120원까지 받아서 실컷 써보세요. 궁금한 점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 아이폰에서는 에이닷 전화 앱과 에이닷 앱을 함께 사용해야 되거든요. 에이닷 전화 앱에서 전화를 걸면 에이닷 앱으로 알아서 연결이 됩니다. 통화 녹음이랑 통화 요약은 에이닷 앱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주세요.